성공한 유명인들의 인생 명언. 정주영. 실패를 두려워 말고 경험으로 삼아라. 스티브 잡스. 혁신은 리더와 추종자를 구분짓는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성공은 실패를 거듭하면서도 열정을 잃지 않는 것이다. 헨리 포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당신이 옳다. 마이클 조던. 나는 수천 번 실패했다. 그래서 성공한 것이다. 윈스턴 처칠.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하는 용기다. 오프라 윈프리. 위대한 성취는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꾸준함이 답이다. 워렌 버핏. 위대한 성과는 질서정연한 습관에서 시작된다. 빌 게이츠. 성공은 좋은 교사지만 실패는 더 좋은 교사다. 넬슨 만델라. 항상 가능성을 보라. 불가능해 보이는 가운데서도. 여러분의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